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월드에 와 있는데요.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바로 짜잔! <laughs> 여기 카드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 이벤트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컬렉션이라고 여기 있는 퀘스트를 하고 쿠키를 모으면은 쿠키 개수에 따라 이런 아이템들을 준다고 합니다. 저는 몰랐습니다. <laughs> 이제서야 알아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그러면 한번 퀘스트 미션을 눌러서 봐볼게요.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여왕의 의자 사진을 찍어보세요. 티파티 가든에는 여왕만이 앉을 수 있는 붉은색 화려한 의자가 놓여 있어요. 여왕의 의자를 카메라의 중앙의 사각형 영역 안에 놓고 사진을 찍어보세요. 그래서 여왕의 사진을 한번 찍으러 가봅시다. 여기 들어가려면은 토끼를 설치하죠. 아, 눌러야 되죠. 토끼를 열어줘! <laughs> 5시? 5시라고 <laughs> 나오네요. 아, 문 닫힌다! 우와! <laughs> 기억이 나요. 슈! 그때도 재밌었는데, 그쵸? 약간 퍼즐처럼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미가 있었죠. 떨어지는 중! 우와! 중간에 막 의자도 있고 지도도 있고, 그쵸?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떨어져 볼래요. <laughs> 이야! 저는 아마 진짜 기절했을 거예요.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. <laughs> 자, 이제 한번 그 티파티 있는 곳으로 가봅시다. 아, 그 전에 여기 나가려면은 또 뭔가 미션 같은 게 있죠? 아니, <laughs> 여기 짜잔. 일단은 여기 많은 문들을 다 열고, 으쌰. 됐다. 여기 왔죠? 처음에는 헤맸지만 우리는 다 해봤잖아요. 그래서 압니다. 먼저 여기 있는 걸 먹어요. 냠냠냠냠. 먹으면 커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열쇠가 어디 갔지? <laughs> 열쇠가 있었는데 사라졌네? 이상한, 아, 되겠다. 열쇠를 손에 쥐고 그 다음에 이거를 먹어요. 이거를 먹으면 냠냠냠냠냠냠 엄청 작아졌어요. 아, 귀여워. 작아지는 것도 좀 귀엽네요. 그쵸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봅시다. 슝! 여기 문을 열고 가자! 여기서 이제 저기로 가야 돼요. 여기서 이제 빌려서 갈까요? 얘한테? 저기요. <laughs> 너무 높아서 안 되니까 다시 커지겠어요. 저번에는 제가 물병을 탔었는데 이번에는 홍학을 타볼까요? 헉! 300원? 그냥 수영하려고요. <laughs> 300원 벌려면 말이야 광고를 몇 개나 봐야 되는데, 그쵸? 가자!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조금만 가시면은 티파티 하는 곳이 바로 나오는군요.
짜잔! 여기서 빨간 의자. 아, 여기가 여왕의 의자인가봐요. 일단 먼저 앉아보고. 안녕, 여왕 두기야. <laughs> 여왕이 된 느낌도 한번 느껴보고. 여기를 이제 사진을 찍어야 돼요. 카메라 모드로 바꾼 다음에. 근데 이거 3인칭으로 하면은 설정해서 이거 시점을 1인칭으로 하면은 더 사진 찍기가 편한 것 같아요. 내가 안 나와서요. 그쵸? 찰칵! 됐다. 이렇게 해서 하나를 완료했습니다. 우! 그리고 다시 시점을 바꾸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션이 뭘까요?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세계에서 세계지도 앞에 거꾸로 서봐요. 깊은 숲 동굴을 통해 진입할 수 있는 무중력 터널에는 위아래가 거꾸로 뒤집힌 세계지도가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. 세계지도 앞에 거꾸로 서서 지도를 바라봐 보아요. 이미 떨어졌는데? <laughs> 이미 떨어졌는데 어떡하죠? 허, 글쎄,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일단 가봅시다. 다시 수영, 영차, 영차. 저번에 다시 못 올라갔던 것 같아요. 그쵸? 그럼 다시 제가 <laughs> 방을 새로 만들어야겠군요. 이럴 수가. 그러면 이 상태로 다시 방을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바로 방을 만들고 돌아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서 이제 잘 봐야겠죠? 세계 지도를 놓치면 안 됩니다. 자, 문이 열리고 들어가서 이제 잘 봐야 돼요. 떨어지면서 세계지도 무조건 눌러야 됩니다. 천천히 천천히. 자, 빙글빙글 돌리면서 이건 책이고, 이거는 난로? 시계고, 의자! <laughs> 의자는 아니죠. 그냥 한번 앉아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다시 내려가자! 우! 여기 섰다. <laughs> 저기 바로 지도가 보이네요. 놓치면 안 돼! 됐다! <laughs> 자, 여기 지도에 거꾸로 섰습니다. 우와! 드디어 두 가지 퀘스트를 다 깼는데요. 짜잔! 이렇게 받아볼게요. 두기 괜찮니? 머리에 피 쏠릴 것 같은데. 자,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카드 모양을 눌러서 저는 이거 귀걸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짜잔! <laughs> 앨리스 귀걸이를 얻었고요. 뭔가 열쇠가 이렇게 있는 모양이네요. 다음에는 이거 얼굴에 문신이랑 수염도 있고요. 옆으로 안 빠지네. 이상하다. 여러분 큰일 났어요. 이거 화면이 안 꺼져요. <laughs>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다시 이 방을 또 다시 들어올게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와!
이벤트 귀걸이를 얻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이제 며칠만 더 하면은 여기 있는 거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가면도 있어요. 체셔 고양이 가면도 있고, 이거 여왕 가면일까요? 이거 하얀 건 뭘까? 다 얻어보고 싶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혹시나 저처럼 잘 몰라가지고 아직 못하신 분들은 꼭 해서 모든 아이템을 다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 얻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